나이 탓이 아닙니다. 새벽 3시에 깨는 이유, 이 사소한 습관 하나를 바꾸면 오늘 밤부터 통잠 잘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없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지만 30년간 수면을 연구해온 저는 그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밤마다 잠에서 깨어나 다시 잠들지 못하는 것은 나이 탓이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아주 사소한 생활 속 습관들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밤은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잠시 1초만 시간을 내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리람 불면증은 나이가 아닌 습관의 문제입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이제는 한밤중에 깨는 건 기본이고 한 번 깨면 동이 틀 때까지 뒤척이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르신의 탓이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반복해온 아주 작은 생활 습관들 때문입니다. 수많은 분들의 수면을 분석하고 상담하며 제가 내린 결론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원인은 아주 사소한 곳에 숨어 있었고 그것들만 바로잡아도 수면의 질은 놀라울 만큼 달라졌습니다. 오늘 당신이 왜 매일 밤 뒤척이며 잠 못 이루는지 그 이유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밤 겪는 그 고통의 시간이 사실은 피할 수 있었던 아픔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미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10년, 20년간 수면제에 의존해 오셨던 분들이 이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 지긋지긋한 불면의 고리에서 벗어나는 것을 제 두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의 잠은 오늘 밤부터 바뀔 수 있습니다. 70대, 80대에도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잘 수 있다는 희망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제 이야기가 어떻게 당신의 밤을 바꿀 수 있을지 궁금하시거나 당신의 수면 습관에 대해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15년의 불면증을 이겨낸 김순옥 할머니 이야기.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분 중에 경상북도 안동에 홀로 사시는 78세 김순옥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분은 15년 동안 수면제 없이는 단 하루도 편히 주무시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드는 것 자체가 공포였다고 말씀하셨죠. 약을 먹고 겨우 잠이 들어도 새벽 3시만 되면 귀신에 홀린 듯 번쩍 눈이 떠졌습니다. 그러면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하고 아, 오늘 밤도 동이 틀 때까지 뜬 눈으로 지새우겠구나 하는 불안감에 온몸이 경직되는 날들이 반복되었습니다. 모두가 잠든 고요한 새벽, 홀로 깨어 느끼는 그 외로움과 절망감은 겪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김순옥 할머니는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놀랍게도 밤 11시에 잠자리에 드시면 다음날 아침 6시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꿀잠을 주무십니다. 15년간 할머니를 괴롭혔던 수면제도 이제는 필요 없게 되셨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날아갈 듯 가볍고 낮에 꾸벅꾸벅 조는 일도 없어졌다며 소녀처럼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이 단지 더 좋은 약으로 바꾼 결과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자신의 삶 속에 깊숙이 숨어있던 잠을 깨우는 아주 작고 사소한 습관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꾼 결과였습니다. 당신의 잠을 훔쳐가는 7가지 위험한 습관, 지금부터 왜 우리가 깊이 잠들지 못하고 새벽에 깨어나는지 그 결정적인 이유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7가지 위험한 생활 습관 중 당신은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생각해보세요. 1. 저녁 식사 후에 커피 한 잔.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 후나 드라마를 보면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십니다. 피곤함을 쫓기 위해 마신 그 커피 한 잔이 사실은 당신의 밤잠을 쫓아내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그 효과가 사라지기까지 생각보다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최대 12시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신진대사 능력이 저하되어 젊었을 때보다 카페인 분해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김순옥 할머니 역시 매일 저녁 습관처럼 타마시던 믹스커피 한 잔이 유일한 낙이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습관이 매일 새벽 할머니의 눈을 뜨게 만든 범인이었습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오후 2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홍차 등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캐모마일 같은 허브차로 바꾸어 보세요. D. 잠을 방해하는 약 복용 시간. 나이가 들면서 고혈압이나 다른 만성질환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혹시 그 약을 언제 드시고 계신가요? 특히 이뇨제 성분이 포함된 혈압약은 야간 각성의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뇨제는 소변 배출을 촉진하기 때문에 늦은 저녁이나 자기 직전에 복용하면 자는 동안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깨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김순옥 할머니 역시 매일 저녁 식사 후 혈압약을 드셨고 밤에 두세 번씩 화장실에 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약 복용 시간을 저녁에서 아침으로 바꾸도록 권한 이후 거짓말처럼 밤에 깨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단, 절대 임의로 약 복용 시간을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충분히 상의한 후 조절해야 합니다. 3. 침대 위 스마트폰 사용과 잦은 시계 확인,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다. 무심코 스마트폰을 집어들거나 지금 몇 시인지 시계를 확인하는 습관, 정말 위험합니다. 스마트폰 화면에 블루라이트가 뇌를 자극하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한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더 큰 문제는 시간을 확인하는 행동 그 자체에 있습니다. 새벽 3시라는 시간을 확인하는 순간 우리 뇌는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이제 겨우 몇 시간밖에 못 자겠네. 내일 아침 피곤해서 어떡하지? 이런 걱정과 불안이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잠을 완전히 달아나게 만듭니다. 해결책은 침실에서 디지털 시계를 완전히 치우는 것입니다. 시간을 확인하는 행동은 꺼져가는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C. 밤에 찾아오는 불안한 생각들. 낮에는 아무렇지 않던 걱정거리들이 유독 밤만 되면 주먹만하게 커져 마음을 짓누르는 경험, 누구나 해보셨을 겁니다. 우리 뇌는 몸과 마음이 지친 저녁 시간에 스트레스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김순옥 할머니 역시 새벽에 깨면 온갖 걱정들이 밀려와 심장이 두근거려 다시 잠들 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럴 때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걱정 일기를 써보는 것입니다. 오늘 나를 괴롭혔던 생각이나 내일 해야 할 일들을 노트에 모두 적어보세요. 머릿속 생각을 밖으로 꺼내어 글로 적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부족한 낮 활동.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햇빛과 신체 활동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집 안에만 있고 특별한 활동 없이 지내면 우리 몸은 낮과 밤을 정확하게 구분하지 못합니다. 몸이 충분히 피곤하지 않으니 밤이 되어도 잠들기 어렵고 잠이 들어도 얕은 잠을 자게 되어 쉽게 깨는 것이죠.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오전 10시쯤 동네를 30분 정도 산책하며 햇볕을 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생체 리듬이 정상화되어 밤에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6. 수면 무호흡증. 이것은 본인 스스로는 잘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자는 동안 호흡이 멎어 뇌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 뇌는 살아남기 위해 우리를 강제로 깨웁니다. 본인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이런 미세한 각성이 하룻밤에도 수십 수백 번 반복되면서 깊은 수면 단계에 도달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바짝 마르거나 낮에 참을 수 없이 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서 코골이가 심하다는 말을 듣는다면 수면 무호흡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7. 규칙 없는 저녁 식사. 너무 배가 고파도 너무 배가 불러도 잠을 방해합니다. 저녁을 너무 일찍 먹거나 적게 먹어 한밤중에 배고파서 깨는 경우, 반대로 자기 직전에 과식이나 야식을 해서 위가 밤새도록 쉬지 못하고 일하게 만들어 깊은 잠을 방해하는 경우입니다. 가장 좋은 저녁 식사 습관은 잠들기 최소 2시간 전, 오후 6시에서 6시 30분 사이에 가볍게 먹는 것입니다. 타가를 오늘 밤 당신을 꿀잠으로 이끌 4가지 실천법. 지금부터는 잠자리에 누워 바로 시도해 볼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4가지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4, 7, 8. 호흡법 이름은 생소하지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숨을 조절하여 몸의 긴장을 풀고 심박수를 안정시켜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는 원리입니다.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4초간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7초간 숨을 참습니다. 마지막으로 8초에 걸쳐 후 소리를 내며 입으로 길게 숨을 내뱉습니다. 이것을 3번 정도 반복합니다. 숫자를 세는 데 집중하다 보면 잡념이 사라지고 깊고 느린 호흡이 흥분했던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몸을 이완시킵니다. 2. 점진적 근육 이완법. 잠을 자려고 애쓸수록 온몸이 긴장되는 것을 느낄 때 아주 효과적인 기법입니다. 발가락부터 시작합니다. 발가락에 힘을 꽉 주어 5초간 긴장시켰다가 힘을 완전히 빼고 발가락이 완전히 이완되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다음으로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복부, 가슴, 팔, 손, 어깨, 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굴 근육까지 순서대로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천천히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몸이 자연스럽게 나른해지며 스르르 잠이 들게 될 것입니다. 3. 이미지 연상법. 걱정과 불안으로 머릿속이 복잡할 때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우리 뇌는 현실과 상상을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평화롭고 행복한 장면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그곳에 있는 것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억 속에서 가장 평화롭고 안전했던 장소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모든 감각을 동원하여 구체적으로 상상하는 것이 효과를 높이는 비결입니다. 살랑이는 바람의 감촉, 파도 소리, 흙냄새, 풀냄새까지 생생하게 떠올려 보세요. 4. 20분 규칙. 이것은 뇌에게 침대는 오직 잠을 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명확하게 심어주는 아주 중요한 규칙입니다. 만약 침대에 누워 20분이 지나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 계속 뒤척이며 잠과 씨름하지 말고 즉시 침대에서 일어나십시오.
다른 방으로 가서 부드러운 음악을 듣거나 어렵지 않은 책을 읽는 등 심신을 이완시키는 활동을 하다가 다시 졸음이 밀려올 때 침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규칙의 핵심은 뇌가 침대 고통의 공간으로 학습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타카랄 결론. 당신이 선택할 미래 나이가 들면 잠들기 어렵다는 것은 잘못된 통념입니다. 대부분의 수면 문제는 나이 탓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바꿈으로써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습관들을 무시하고 잘못된 방식으로 계속 관리한다면 단순한 불면증은 만성적인 약물 의존으로 나아가 우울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올바른 관리를 시작한다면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깊은 잠을 통해 밤에 온전한 휴식을 누리게 되면 아침이 상쾌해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이 웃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개선되며 삶의 질 전반이 향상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저녁 식사 후 마시던 커피를 따뜻한 보리차로 바꾸고 잠들기 전 머릿속을 맴도는 걱정들을 작은 노트에 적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주 작은 시작이지만 이 두 가지 습관이 당신의 밤을 바꾸는 기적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